생불님, 왜 직접 옮기시는 거예요?
예. 이 시신을 할 때 그 잘못된 기가 나올 수도 있고요. 부정이 탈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되면 주변에 있는 잡신들이 이 유골로 붙어버려요. 근데 유골로 붙을 때 꼭 그 들고 가는 사람한테 붙어요.
아, 유골이 아니라 사람한테
예. 유골이니까 유골 주변으로 모든 신들이 붙어버려요. 자기네들도 좋은 곳으로 갈까봐. 그래서 직접 하는 거예요. 근데 알아야 되지만 신은 저를 싫어해요. 귀신들은. 죽이니까. 관으로 안 모셨네요.
이거 나오더라고, 이거.
어느 거. 아시겠지만 이게 불교에서 말하는 부적과 같은 거예요.
네.
근데 이런 거 쓰지 마세요. 왜냐면은 플라스틱에다가 약간 금속 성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함부로 쓰면 안 돼요. 그럼 답답하게 막아요. 예, 종교적 믿음 때문에 이런 걸 쓴다지만 실제적으로 쓰는 게 더 안 좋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되면 이것도 습이 탄 거예요. 습. 여기는 아무리 저기 해도 물이 탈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고 있어요. 상이죠. 여기다가 증조부라고 써요. 증조부, 증조부 밑에도요. 그 다음에 호미 좀 주세요. 호미. 항시 할 때 유골을 개장을 할 때는 이렇게 나무 뿌랭이가 많이 탔죠. 이렇게 되면 꼭 병이 생겨버려요. 그러면은 그 후손들이 많이 안 좋다는 얘기거든요. 대나무 좀 조금 잘라다 주시겠어요? 여기 대나무가 근처에 저쪽에 있던데 낫으로. 여기 한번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유골들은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 사람 시신은 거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가 이렇게 탄 거예요. 이렇게.
아, 시신을 따라서 있네요.
예. 나무 뿌랭이가 많죠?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못하면 이 유골이 이렇게 막 훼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골 훼손 안 되게끔 철저하게 확인을 하는 거예요. 예.
생불님, 다른 직원들은 말로 지시만 하는데 왜 직접 이렇게 시선을 만지세요?
예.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항시 기라는 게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기가 형성됐을 때 일반 직관들은 원래 이 기 지금 보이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망을 쳐요. 제가 기망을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묘자리를 하거든요. 근데 일반 직관들은 기망을 못 쳐요. 왜냐면 이 기망이 잘못 맞으면 이 동투를 맞는 거예요. 동투를 맞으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 있는 유족들이 동투에 들어가면 큰일 나요.
여기가 증조부죠.
대체적으로 괜찮은데요. 고개를 삐뚤으셨어요.
고개를요?
예, 고개가 이 정도면 상태는 대체적으로 괜찮아요. 몇 년 되셨다고요?
70년.
70년 치곤 70년이면 벌써 다 없어져야 되는데 이게 원래는 좋은 땅이었다가 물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벌써 70년 되면 다 없어져야 되거든요. 보시다시피 유골이 옆으로 틀어졌어요.
네.
다 틀어졌어요.
풀어졌어요?
그 다음에 유골이 상처가 났어요.
나무 뿌리 때문에 그런가요?
뿌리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확인이 되고요. 지금 이렇게 눈이 이쪽이시거든요. 안구가 이쪽이신데 고개가 이렇게 틀어진 게요.
네. 네.
즉석에서 대나무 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저게 오래돼서 관이 눌려서 저렇게 틀어질 수도 있죠.
관은 없었어요.
간이 없었어요?
예.
그때는 간이 없었나?
간 안 쓰고
네.
관 안 쓰고 관을 빼가지고 관은 또 틀어버리는 데도 있더라고.
아.
그 우리 작은 아버지가 그렇게 하더라고. 간에다 모시고 갔는데 가슴이 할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아니, 그러니까 상주인가 어디 가니까 그렇게 하더라고.
이렇게 대나무 칼을 즉석으로 만들어요.
네.
대나무로 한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긁어내는 거예요. 원래 정법에 이게.
육탈이 되든 안 되든 그렇게 하는 건가요?
아니, 나무 뿌랭이 쇠가 닿으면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호미로는 일단 다 수습을 하고 1차 하고 그 다음에 대나무 칼로 싹 저기를 할 거예요. 몸 자체가 많이 삐뚤어졌어요. 자체가. 이쪽으로 이제 주세요. 항시 대나무 칼로 꼭 이렇게 뼈를 이렇게 저기 해줘야 돼요. 대나무 칼로. 원래 이게 정법이에요. 근데 이게 대나무 칼 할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이렇게 뿌리가 관통해 버리면 관절염 환자들이 나와요.
옛날에는 뭘 태풍이냐 뭐냐 사람들이 절거를 해서 그렇게 했겠지.
그리고 이렇게 잘못하면 뼈인지 나무인지 확인해야 돼요. 이렇게 뼈들은 틀리거든요. 뼈가.
이렇게 나무 뿌랭이가 너무 저기 해서, 예를 들면 간혹 가다가 잘못된 사람들이 시신이 잘 썩는 데가 명당이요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거 잘못된 거예요. 명당이면 뼈가 잘 안 상하고 시신이 잘 안 썩어요. 근데 지관 중에서도 간혹 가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시신이 잘 썩는 데가 명당이라고. 그거는 믿으면 안 돼요. 이 수습할 때 아래는 이렇게 그 뼈 부분 있지요. 뼈 부분 수습할 때는 특히 이거 이렇게 돌리다가 잘못 알고서 이 정도면 엄청 크신 거예요. 이게 위치 정확하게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하쪽은 이게 수습하기가 좋은데 이제 상 쪽으로 올라가시면 수습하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되면 유충들이 알을 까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 알을. 아니, 됐어요. 이런 거는.
이렇게 70년이 된 적인데 이렇게 저기 한 거는 땅이 그래도 좋았다는 건가요?
매미가 들어오기 전까진 좋았어요. 태풍. 그런데 매미가 들어온 다음부터 물이 탔어요. 그때 막 나무 막 흔들렸잖아요. 여기 비가 많이 내리고. 그때 명당들이 다 바뀌었어요. 그때 모든 명당이 다 바뀌어갖고. 그리고 석회는 메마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얘들이 혓바닥 내밀다가 다 죽어버려요. 석회는. 그래서 석회를 쓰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좀 이따 석했을 때 다 고사돼서 죽어버려요.
이렇게 했을 때 나무 뿌리가 안 된 저그 분도 계시나요?
예, 명당은 나무 뿌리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은 후손들 중에 머리가 아픈 자들이 많이 생기고 두통이 아픈 자들이 많이 생겨요. 이렇게 머리가 칭 감았기 때문에. 푹 맞는다던가 이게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여기도 풍자리거든요. 근데 이게 매미 들어오기 전까지는 안 그랬어요. 왜냐하면 뿌리 두께 상태를 보면 8년 정도밖에 안 됐다는 증거거든요.
아, 뿌리가 작은 거라요?
뿌리가 어떻게 형성됐느냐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예요.
생불님 저쪽에 말년 그 어저께 이제 어머니 아버지 그 했는데 어느 방향으로 저기를 모셨나요?
흉 탈 때만 그 소주를 뿌려요. 이런 땅은 물이 들어오면 안 나가요, 물이. 그러니까 비탈하고 상관없어요. 물 타는 건. 한 번 더 긁어내달라 그래. 살짝? 예, 더 긁어내달라. 시신이 이렇게 다 녹으셨을 때는 그 주변에 흙 있죠. 뼈골이 묻혀있는 흙을 이렇게 검은 흙들이 있어요. 이거를 다 수습을 해서 모셔야 돼요.
원래 황골이 있었는데요. 황골이 저기 됐네.
황골이 있었다고요?
예, 뼈가 맑고 깨끗하거든요. 그럼 황골이었다는 뜻인데 이게 매미 들어온 다음에 싹 변했어요. 지기가. 혈이 같을 때는 못 올라가는데 혈이 틀릴 때, 그래서 묘자리 쓸 때 아싸라게 위에서부터 써서 내려오는 게 좋아요.
자리가 어떤 자리가 좋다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나요?
실제적으로 보면 이 자리는 다 좋은 자리인데 말씀드렸지만 이게 원래 흙, 물 있는 흙들이에요. 오늘 모시는 자리도 물흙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를 할 때는 꼭 물맥을 끊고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여기는 지관이 물맥 끊을 줄을 몰랐어요. 물맥을 끊으면 유골도 안 상하고 이러거든요. 그 건수맥을 끊는다고 하거든요. 건수맥을 끊으면 물 안 생겨요. 그런데 건수맥을 못 끊어서 이렇게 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은 물 들어오면 물이 안 빠져나가요. 그런데 이 땅 치고 물이 안 생긴 거거든요. 수분 강해도. 그래서 이런 땅들을 할 때는 석회를 많이 써서 작업을 했어야 되는데 여기 지금 보니까 석회층 하나도 없지 않아요. 원래 옛날에 석회를 함부로 쓰면 안 돼요. 관직에 있는 사람이 쓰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일반 평민들이 석회를 쓰면 맞아 죽어요. 그리고 아셔야 되는 건 옛날에는 일반 쌍놈들은 때를 못 입혔어요. 그 봉봉에. 왜 그런 줄 아세요? 묵묘가 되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양반들처럼 비석을 세우면 그 쌍놈은 맞아 죽는 게요. 그 TV에서 간혹가다 나왔을 건데요. 그래서 자기 부모님 묘에 천민인데 때를 입히는 게 소원이다 해서 나중에 이제 크게 나라에 공을 세우고 임금이 물었을 때 내 부모 묘에 때를 입히는 게 소원입니다 해서 임금명으로 그 때를 입히는 장면들이 나와요. 명당은 절대 삽으로 못 파요. 그 꽹이로 그 임금 능할 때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데. 에이씨, 이제 모시고. 제 준비해요, 제. 술 두 병만 갖다 줘요. 제가 술을 마시는 광경 보세요.
공양하셨어? 예,
토지 신축 절 3배 반. 앉아주시고요. 서기 2019년 음력 9월 29일 유학교손은 산신께 고하나이다. 현 증조고 학생부군 현 증조비 유이 인천이시 현고 학생 부근의 개장을 마쳐 싸우니 신께서 돌보시어 후환이 없도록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상가 맑은 술과 포청과로서 분향하오니 음향하옵소서. 세 번 일어나시고 붙잡고 잡아주세요. 저 앞에다. 그래서 할머니가 환생하신 거예요.
왜요?
이거 보시려고 오신 거예요. 선조님 축, 예, 입나시고 절 2배 반, 2배 반 하시고요.
앉아주시고요. 유학효손 현증조고 학생부군 현증조비 유인 인천이시 현고 학생부군을 반가이 맞이합니다. 지금 계신 곳이 뭔가 마음이 편치 못하실까 염려되어 좋은 곳으로 옮겨드리고자 하오니 노여워하지 마옵소서. 상가 맑은 술과 포청과로서 분향하오니 음향하옵소서. 일어나시고. 술.
이거
화장실에 저희 이쪽으로 조금씩 뿌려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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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다가요? 구석에다?
됐어요. 이제 지금부터 모시고 가야 되니까, 아니, 그쪽 가서, 예.
네.
저 하고, 저 이거 모시고 가시죠.
이거 뭐 가져가시죠?
이거 들으시고, 예, 이거 싹 치우세요, 이제.
예.